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금오공과대학교 산업공학부에 재학 중인 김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 관심 있는 질문과 답변만 듣길 원하시면 영상 하단의 시간을 확인하시고 원하는 시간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재학 중인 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공업계열 고등학교 출신입니다. 공고생들이 대학에 진학하는 이유는 직장 생활에 어려움을 겪었거나 희망하는 다른 분야로 진출하기 위해서입니다. 현장에서 1년간 종사했고 현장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전문적이고 세분화된 일을 하고 싶었기에 공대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학과를 조사하다가 작년에 대학에 진학한 친구가 산업공학부를 추천하여 금오공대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준비했나요?
대학 자소서, 취업 자소서 둘 다 써보았습니다. 자기소개서는 한 번에 써지는 것이 아니고 시간을 들여 계속해서 내용을 채워야 하고 세세하게 쓰는 것이 아닌 글자 수 제한에 맞춰 한 줄 한 줄의 다양한 의미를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끝으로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내신 성적에 맞춰서 오거나 자신의 의견이 아닌 타인의 말을 들어 대학에 진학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분야를 먼저 찾는 것이 중요하고 메리트가 없거나 저물어가는 분야는 좋아하더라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성인이 되어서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깊이 생각하고 빠르게 결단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20살이 되어서 맞는 분야를 찾았고 배우고 싶었기에 대학에 진학했고 이곳에서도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남들 눈치 보지 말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실천하여 자기 자신을 멋지게 만들겠다는 꿈을 갖기를 바랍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금오공과대학교 산업공학부에 재학 중인 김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였습니다. 본 입시 후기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2018년도 전공 멘토단의 전공 스토리를 참고하였습니다.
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AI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